안녕하세요. 김선숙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여 좋아하는 음악 쉽게 다운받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음악 앱을 받기 위해서 스마트폰에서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합니다. 플레이스토어가 열리면 음악 다운이라고 검색합니다. 음악 다운 검색이 되면 이 두 번째에 있는 음악 다운 무료 엠피쓰리 다운을 설치하여 열기를 합니다. 저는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바로 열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음악 다운 홈입니다. 살펴보겠습니다. 서치, 검색어를 넣어주세요. 검색어만 넣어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다운, 음악 다운에서 다운받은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옆에 마이는 내 스마트폰에 있는 음악 목록이 보여집니다. 검색어를 넣어주세요. 이 부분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노래, 가수 이름, 노래나 음악, 키워드를 검색만 해주면 됩니다. 자, 검색어를 넣어 보겠습니다. 저는 추억의 노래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. 추억의 노래 목록이 나오는데요. 이 중에서 여러분이 내려받고 싶은 노래 플레이를 해서 미리 듣기 한 다음에 내려받기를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칠공팔공 추억의 노래 모음을 내려받아 보겠습니다. 구름 모양의 이 화살표 있는 부분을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. 이 부분을 터치해 보세요. 자, 다운로드 진행률이 보입니다. 노래의 길이에 따라서, 시간 길이에 따라서 다운받는 속도가 달라질 수 있겠지요. 가 되면 요 체크 표시로 바뀝니다. 노래의 다운로드 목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음악 다운에서도 바로 확인해 볼 수 있는데, 요 다운은 내가 노래 음악 다운에서 받은 노래의 다운 목록이 나오고요. 다운받은 노래 확인해 보겠습니다. 다운받은 노래는 내 파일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. 내 파일이 안 보이시는 분은 플레이스토어에서 파일 관리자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. 또 내 파일을 찾기가 어려우신 분은 이 검색에서 내 파일을 찾으면 되겠습니다. 내 파일이라고 검색해도 위치를 금방 찾을 수 있습니다. 내 파일이 열리면 이 다운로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다운로드를 보겠습니다. 다운로드를 보면 방금 노래 받은 칠공팔공 추억의 노래 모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자, 또는 이 오디오를 눌러서 다운로드에 가도 어, 노래 파일이 보여집니다. 자, 음악 다운은 현재 기준으로 로그인 없이 이용이 가능합니다. 내 스마트폰에 있는 노래는 데이터 걱정 없이 들을 수 있습니다. 스마트폰 앱으로 음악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